황금스포츠 적중 내역입니다. 팔월달도 대박 나봅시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일 경기 NC vs 키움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NC 신민혁이 연패 저지를 위해 마운드에 오른다. 일 일 케이티와 홈 경기에서 사. 일 이닝 삼 실점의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신민혁은 최근 이 경기의 투구가 크게 흔들리고 있는 중이다. 키움 상대로 사월 육일 원정에서 오 이닝 이 실점의 투구를 보여주었는데 좌완 상대로 나쁘지 않다는 점에 승부를 걸어야 한다. 전날 경기에서 박주성과 전준표 상대로 오 점을 올린 엔씨의 타선은 후반 오 이닝의 무득점이 매우 치명적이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키움 라울 알칸타라 카드로 시리즈 스윕에 도전한다. 일 일 롯데와 홈 경기에서 팔 이닝 사 안타 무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알칸타라는 역시 홈에서 대단히 강한 투수임을 다시금 증명해 보였다. 그러나 원정이 문제인데 이십육 일 NC 원정에서의 육 이닝 사 실점보다는 좋은 투구를 해줘야 한다. 전날 경기에서 엔씨의 투수진을 공략하면서 카디네스의 삼 점 홈런 포함 구 점을 올린 키움의 타선은 이번 시리즈에서 놀라운 후반 집중력을 보여주고 있는 중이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키움승. 이번 시리즈 최대의 특징은 키움의 타격이 상당히 좋다는 점이다. 특히 이 경기 연속 엔씨의 선발이 조기 강판당하면서 불펜의 소모가 극에 달해 있다는 점이 이번 경기의 중요 포인트. 현재 신민혁은 오십육 이닝을 어느 정도 버텨줘야 하는 의무가 있는 상황. 그런데 오히려 이런 부담이 더 변수가 될 수 있기도 하다. 그리고 알칸타라는 이번 시즌 원정 투구 중에서 가장 좋았던 게 NC 원정이었고 키움의 불펜은 이번 시리즈에서 의외로 잘 버텨주고 있다. 투수력에서 앞선 키움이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이 경기 한화 vs 케이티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한화 라이언 와이스 카드로 연승에 도전한다. 삼십일 일 삼성과 홈 경기에서 육 이닝 일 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와이스는 육십칠월 그가 등판한 십 경기 중 구 경기를 팀이 승리하는 기록을 이어가고 있는 중이다. 십구 일 케이티 원정에서 삼 이닝 오 실점으로 좋지 않았는데 홈에서라면 조금 더 나은 투구를 보여줄 수 있을 것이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케이티 고영표가 시즌 십 승 도전에 나선다. 삼 일 NC 원정에서 구원으로 등판해 이 이닝 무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고영표는 이십육 구의 공을 실전 레벨로 던진 바 있다. 삼 일 휴식 후 등판인데 이 루틴 파괴가 어떤 결과를 가져오느냐가 관건이다. 전날 경기에서 폰세의 투구에 막혀있다가 김서현을 구 회에 공략하면서 사 점을 올린 케이티의 타선은 이틀 연속 한화의 승리조 상대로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다는 점이 긍정적인 부분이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케이티 승 일 승 일 패. 그런데 한화는 이 경기 연속 김서현이 무너졌다는 점이 이번 경기 최대의 주목 포인트라고 할 수 있다. 물론 고영표는 루틴이 깨진 상태의 등판이지만 지금까지 불리했던 상황에서 오히려 잘 던진 투수였다는 걸 생각할 필요가 있는 편. 그리고 와이스는 유독 폰세 뒤에 투구일 때 조금 아쉽고 금년 케이티가 와이스를 가장 공략해낸 팀이었다. 그리고 이번 경기에서 한화는 승리조 자체를 쓸 수가 없다. 투수력에서 앞선 케이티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삼 경기 엘지 vs 두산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엘지 송승기가 러버게임의 선발로 나선다. 삼십일 일 케이티와 홈 경기에서 오 이닝 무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송승기는 최근 이 경기에서 확실한 부활투를 보여주고 있는 중이다. 두산 상대로 유월 이십이일 육 이닝 일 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두는 등 두산 상대 투구가 좋다는 점은 이번 경기의 기대 포인트 중 하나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두산 곽빈이 시즌 삼 승에 도전한다. 일 일 에스에스지와 홈 경기에서 오 이닝 삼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곽빈은 칠월의 호조가 무색해지는 투구가 나오고 말았다. 엘지 상대로 이십육 일 칠 이닝 삼 실점의 투구를 보여주는 등 엘지 상대 투구는 나쁘지 않다는 점에 승부를 걸어야 한다. 전날 경기에서 엘지의 투수진을 완파하면서 홈런 세 발 포함 십 점을 올린 두산의 타선은 홈런으로만 팔 점을 올린 게 승부를 갈랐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엘지 승. 전날 경기에서 양팀의 불펜은 모두 보란듯이 대형 사고를 치고 말았다. 이번 경기 역시 불펜이 언제 사고를 칠지 모르는 상황. 송승기와 곽빈 모두 현 시점에서 기대치는 큐에스라고 할 수 있을 듯. 그러나 이러니 저러니 해도 불펜의 안정감은 엘지가 더 낫다는 걸 부인할 수 없고 결국 이 점이 승부를 가를 것이다. 전력에서 앞선 엘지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사 경기 에스에스지 vs 삼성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에스에스지 김광현이 시즌 팔 승 도전에 나선다. 일 일 두산 원정에서 육 이닝 이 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김광현은 반드시 필요한 경기에서 호투가 계속 이어지고 있는 중이다. 삼성 상대로 유월 삼일 홈에서 오, 이 이닝 삼 실점으로 승리를 거두었는데 최근 투구의 안정감은 확실하다는 점에 승부를 걸 수 있을 것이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삼성 아리엘 후라도가 시즌 십 승에 도전한다. 일 일 엘지와 홈 경기에서 오 이닝 삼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후라도는 완봉승 뒤의 부진이 그대로 이어지고 말았다. 에스에스지 상대로 유월 삼일 원정에서 오, 일 이닝 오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했는데 김광현과의 맞대결 이 라운드라는 점이 관전 포인트다.
전날 경기에서 앤더슨과 이로운 상대로 홈런 세 발 포함 사 점을 올린 삼성의 타선은 장거리포만큼은 살아있는 편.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에스에스지 승 이번 시리즈는 그야말로 홈런포 시리즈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삼성은 주자가 있을 때 홈런을 때려내느냐가 관건이고 에스에스지는 홈런이 나오느냐가 관건일 듯. 그러나 후라도의 투구는 최근 들어서 기복이 있는 편이고 김광현은 최근 에이스 맞대결에서 놀라운 모습을 이어가고 있다. 그리고 불펜에서 차이가 급격하게 커질 것이다. 투수력에서 앞선 에스에스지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오 경기 롯데 vs 기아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롯데 이민석이 시즌 삼 승 도전에 나선다. 일 일 키움 원정에서 육 이닝 이 실점의 호투를 하고도 타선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이민석은 주자가 있을 때 나름 좋은 투구를 보여준 게 주요한 바 있다. 이십육 일 케이아이에이와 홈 경기에서 사 이닝 삼 실점으로 부진했는데 케이아이에이의 빠른 주자들을 어떻게 제어하느냐가 관건이 될 것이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기아 양현종이 러버게임의 선발로 마운드에 오른다. 삼십 일 두산과 홈경기에서 오. 이 이닝 일 실점의 호투를 하고도 승리를 거두지 못했던 양현종은 최근 이 경기에서 십일. 이 이닝 일 실점의 호조를 이어가는 중이다. 롯데 상대로 시즌 첫 등판인데 최근의 양현종이라면 호투의 기대치를 높여볼 수 있을 것이다. 전날 경기에서 데이비슨 상대로 단 일 점을 올리는데 그친 케이아이에이의 타선은 이번 시리즈에서 부진을 면치 못하는 중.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기아 승 이번 시리즈에서 기아의 타선이 보여주는 모습은 매우 실망스럽다. 이민석은 이전보다 좋은 투구를 기대할 수 있을 듯. 그러나 최근에 양현종은 확실한 호조를 이어가고 있는 중이고 롯데는 좌완 상대 약점이 여전히 명확한 팀이다. 그리고 이제 케이아이에이의 승리조는 믿어볼 수 있다. 투수력에서 앞선 기아가 신승을 가져갈 것이다. 금일 픽 조합 공유 완료. 조합 못 받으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마이너스 황금스포츠 마이너스 추천픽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확인.